어, 그래 형도 왜?
이오스!
왜 불렀어?
그냥 뭘 불러 부르기는. 야, 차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.
아, 그래?
덕분에 잘 탈게.
그러니까 싸게 줬잖아. 야, 차 너무 좋아. 멋있어.
아, 할 말 있다며.
뭘 할 말 있어, 할 말 있기는.
말해.
됐어, 뭐 친구끼리 그냥.
어? 왜? 뭐 차 이상 있어?
아니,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친구가 자꾸 옆에서 그냥 말하라고.
봐봐, 봐봐, 이거. 뭐야, 이거.
아, 뭐 중고차잖아.
아이, 뭐 보이지도 않는데.
뭐 이런 거 말해.
야, 얘 울고 있잖아. 눈물 여기까지 흘리잖아, 지금.
아니, 이거 뭐야?
야, 지워지겠지.
야, 이거 쥐어지는 거잖아.
안 좋으시잖아, 지금.
야.
아, 뭐래. 아, 뭐야, 야.
지워, 씨. 야, 지워졌다.
에이, 지어졌잖아. 이건 괜찮은 거야, 이런 거는.
아,
괜찮아. 뭐 친구끼리 이런 뭐 기스 정도 있을 수 있는 거지 뭐.
뒤에, 뒤에, 뒤에. 뒤에 봐봐.
아, 됐어. 말 안 해.
아니, 뭐 또 있어?
뒤에 봐봐.
말 안 해, 말 안 해. 잠깐만, 그냥 잘 탈게.
아니, 내가 원가에 줬는데. <laughs>
홍도야, 침 뱉어봐.
아!
아, 이것도 안 되네.
너가 긁었지?
아, 부칠까지 돼 있는데 무슨 내가 긁어. 뭐 원래 이랬나 보지. 내가 잘못 본 내 잘못이야.
근데 흥도야, 이게 10만 넘게 탄 차들은 조금씩 하자가 있어, 진짜로.
그래, 나도 중고차 딜러잖아.
응, 내가 금액 많이 빼줬잖아, 이거.
너가 싸게 준 것도 아니까.
그치? 알지?
아, 넘어갈라 그래. 준영이 근데 자꾸 말하래.
아, 준영이 때문에 말하는 거야?
아, 내가 근데 진짜 말 안 하려는데 태민이도 그렇고 준영이도 그렇고 자꾸 말하네.
그래?
혹시 침수차 아닌가 조금 의심되는데. 아, 일로 와봐. 아, 일로 와봐.
왜?
아, 여기 습기가 차 있잖아. 습기가 왜 있는 건데? 말 안 하려 그랬는데 이거는 조금 말을 해야 될 것 같아.
어, 이거 다른 EQ900 한번 보고 와봐.
습기 같은 거.
이게 EQ900 레이더 고질병이야. 정말로. 다른 EQ900, 다 한번 보고 와봐.
그래?
다른 차도도 이래.
그리고 이런 찍힌 기스 같은 거
이거 침수 아니야. 야, 이건 진짜 없었다. 이거 너가 긁었지? 이거 너가 긁었지?
내가 긁었나? 어, 그렇다 치자고.
너 블랙박스 봐봐.
아, 근데 진심 이거는 조금 문제 있어.
<laughs> 아, 뭔데?
저 에어백 경고등.
아, 잠깐. 우리 같이 봤을 때 없었잖아.
뭐 김태민이 무슨 이게 뭐 복부 비만 경고등이라니 임산부 경고등이라느니.
복부 비만 경고등?
무슨 내 배가 많이 나와서 그렇다는데 내가 봤을 때는 아니야.
그런가 보다. 아니야? 에어백 경고등은 아마 커넥터 이상인 것 같아. 요거는 뭐 내 잘못 인정. 아, 이거는 내가 해줄게.
그리고 혹시 원래 이 문콕 원래 있었나?
해줄게.
문콕이 원래 있었나?
이거?
그 여기도 문콕이 원래 있었나? 잘 몰라가지고 그냥 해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물어보는 거야, 물어보는 거.
어.
키스.
너 뭐야? <laughs> 너 거기서 뭐해?
키스.
준영아, 이거 한 1년 탄 다음에 너 차나도로 제보하면은 환불 쳐주냐?
뒤지는 거지, 얘는.
근데 중고차니까 너도 알다시피 10만 킬로 좀 넘은 차들은 이게 조금씩 이 문콕 다 열다 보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건 조금은 있어. 감안을 해줘야 되는 거 맞아.
그치. 그래, 그냥 내가 그냥 경매로 낙찰 받아가지고 탔으면은 깔끔했을 텐데, 아, 괜히 너가 그냥 싸게 준다길래 나 손님 태울 차가 없어가지고 그냥 나도 급하게 산 내 잘못이다. 그냥 내가 수리해서 탈게 다.
아니, 말을 또 내가 되게 미안하잖아, 그렇게 얘기하면.
아, 내 잘못이야, 내 잘못.
이런 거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, 사실. 예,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잡아서 타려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이제 요렇게 요렇게 가다가 제가 봤을 때 이 친구가 밑에까지 들어가서 긁힌 것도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사실 중고 차다 보니까 제가 소신발언 합니다. 욕먹을 수 있는데 조금은 있을 수도 있어요. 예. 근데 우리 같이 보고 이제 감안을 한 상태에서 이제 사야 되겠죠. 근데 이런 것도 인정 못하는 손님들도 계시긴 하지.
하지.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게 되는 거고. 근데 이런 문콕이라든가 에어백 경고도 살짝 심각한 게 아닌가 싶네.
아, 에어백.
해달라는 건 아니야.
자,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약간 지인한테 중고차 구입했을 때 약간 이런 걸로 트러블이 있을 수가 있어요. 분명히 있습니다. 왜냐면 산 사람도 뭔가 얘기를 할 거를 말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, 사실 좋은 마음에서 판 사람도 약간 하자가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 더해주면 마이너스가 너무 심한데 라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이제 서로 서로 이게 의견 합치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냥 뭐 마음 편하게 살 거면 저희 뭐 중모나 중카나 이런 데서 이제 좀 꼼꼼한 차량 검수를 통한 다음에 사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아, 차나도도요? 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여기까지 사람을 남기자 중카TV 안홍도였습니다.
중고차의모든것 김상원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홍도야, 진짜 차 별로야?
뭘 별로야, 별로는.
아, 진짜 걱정돼서 미안해가지고.
솔직히 야, 3천만원 3,100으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다.
<laughs> 가성비 진짜 좋지.
야, 최고야, 최고.
내가 진짜 좋아하는 차 이거.
에어백 경고등이라든지 이런 거는 회선 쪽에 조금 잘못 있을 수 있지만 웬만하면 운전대 밑에 쪽에 센서 하나 나와가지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? 근데 이런 것도 100%야. 그냥 그 정도 손 본 다음에 타면은 뭐 만족하고 탈 것 같은데 그 정도 뭐 지원 좀 해줄 수 있는지.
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 아, 장난이야, 장난이야, 장난이야.
마이너스 났는데 해줄게. <laughs> 아, 그리고 승차감은 실제로 어때?
최고야. 진짜 내가 그랜드 체로키도 솔직히 에어서스가 달려있어가지고 승차감이 나쁘다라는 생각 못했는데 이거랑 비교하잖아?
진짜?
야, 진짜 내가 지금까지 트럭을 타고 있었구나.
아, 그래도 너가 만족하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.
최고야, 최고.
중고차 구입은
최고야. 중고차에
모든 것. <laughs>